여보세요.
예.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부동산에 대해서 어떤 상담 도와드릴까요?
아, 지금 그 남가좌동에 현대아파트, 현대 아이파크를 가지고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이걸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음, 더 가지고 보유를 해야 되는지, 예, 궁금하고, 그리고 그 김포시의 신곡동에 신곡지구 그 캡슬앤 파크빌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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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분양권을 가지고 있는데
네. 네.
그거를 보유해야 되는지 그걸, 그걸로 이, 그 이거를 매도하고 그쪽으로 입주를 할까 하는데 어떤가 해서 궁금해서 전화했어요.
알겠습니다. 일단 정리를 해볼게요. 현대 아이파크에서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 김포시에 있는 캐슬앤 파밀리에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예, 예.
어, 여기 분양권을 갖고 있어서 갈아타야 하는지 아니면 계속해서 보유해야 되는지가 궁금하신 것 같아요.
예, 예.
네, 어떤 전략이 좋을지 좀 의견 들어보도록 할게요. 받아주시죠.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어, 이 남가좌 현대 아이파크는 입주한 지 꽤 오래된 아파트예요.
예, 이십 년 됐습니다.
이십 년 됐죠. 그래서 김포에 있는 새 아파트 입주하시려고 이거를 분양을 받으신 거예요?
예, 매년 십일월 달에 입주하거든요, 거기가.
음, 새 아파트에 이제 거주하시고 싶으셔서요.
예.
아까 이거는 딱 어떤 개념이냐면요. 음, 남가좌 현대 아이파크를 어쨌건 저게 김포에 있는 아파트가 입주를 하게 되면 일시적 이주택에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내가 그냥 새 아파트로 들어가서 살을래 이 개념이라면은 상관이 없는데, 어, 사실 이제 자, 자산의 증식적인 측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걸로 봤을 땐 그렇게 높은 점수를 주기는 힘들어요.
아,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김포라는 곳은 김포, 김포, 김포시의 주거 중심지 하면 뭐가 뭐, 어디가 먼저 떠올라요?
어, 김포공항이 이제 떠오르죠?
아, 김포공항은 서울에 있는 거고, 김포시에서 주거 그러면 이제는 김포 한강신도시가 떠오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한, 저 한강 더 위쪽에 있죠, 한강신도시가. 그리고 떠오르는 곳이 이제 풍무지구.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최근에 이제 고촌이 떠오르는데, 왜냐면 서울과 접근성이 가까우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다 지금 떠오르는 중심 지역이 뭐냐면 이 김포 도시철도 있죠.
예.
철저하게 도시철도 중심이란 말이에요. 김포 한강신도, 한, 김포시가.
예, 예.
그러면 한강신도시 오만 세대가 넘는 한강신도시에서조차도, 그러니까 신도시에서조차도 도시철도 역세권이냐 역세권이 아니냐에 따라서 가격이 편차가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리고 이 풍무역이 인기 있는 이유, 고촌역 일대가 인기 있는 이유가 여기서 지하 이 도시철도를 타면 마곡지구로 바로 들어오기 때문이에요.
예, 예.
그리고 마곡지구의 전세값이면 여기 와서 매매를 하고도 남아요, 돈이.
예, 예.
그러니까 막 이주를 해서 들어오는 건데, 자, 신곡지구가 보면은 택지개발, 그러니까 도시, 민자, 민간에서 하는 도시개발 사업 구역으로서 새, 새 아파트를 짓는다라는 건 좋아요.
예.
대규모 단지 짓는다는 건 좋은데 안타깝게도 고촌역하고는 도보를 걸으려면 굉장히 힘이 들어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뭐 물론 버스를 연결하면 되, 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역세권 그러면 도보로 편리하게 십 분 이내, 최소한 십 분 이내는 무조건 들어갈 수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살짝 벗어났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입주하는 지금은 새 아파트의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고 수요자가 좀 들어갈 수 있겠지만 입주한 이후에 시간이 지나면 인기도는 자꾸자꾸 떨어질 거예요. 대표적으로 그걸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냐면 이 지역에 보면 어, 고촌에 보면 이 현대단지 있죠.
예, 예.
현대 아파트 단지가 이 단지가 있고 일 단지가 있어요. 이 단지하고 일 단지 가격 차이가 벌써 나요.
예, 예.
그게 왜 그러겠어요? 같은 했는데 고촌역의 이 단지가 조금 더 빠르다고 이 정도로 편차가 심하게 나는 특징이 갖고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김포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택의 공급량이 넘쳐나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자, 서울의 아파트를 팔고 김포를 갔을 때는 서울의 아파트를 갖고 있는 것보다 더 가격이 높게 올라간다는 전제를 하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지금 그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다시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저거를 분양권으로 파는 것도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 다음에 아까 남가좌동에 음, 아, 현대 그 가재울뉴타운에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 아파트는 팔긴 팔아야 돼요. 팔긴 팔아야 되는데 지금 파시긴 조금 아까워요.
아,
왜 그러냐면 사실 남가좌 현대 아이파크가 이 가재울 뉴타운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라갔어요.
예, 예.
그런데 지금 한계점을 보이는 이유는 뭐냐면 연수 차이가 오래, 오래 났잖아요. 서로 새 아파트랑 연수 차이가 좀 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 아파트는 이제 이십 년 된 아파트란 말이에요. 이십 년 된 아파트는 이제 결정을 해야 돼요. 내가 계속 구축으로 머물 것이냐 아니면 내가 신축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할 거냐, 개발을 할 거냐 말 거냐. 근데 그 이야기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 개발을 하려고 딱 봤더니 재건축은 불가능하고 리모델링이라도 어떻게 해봐야 되는데 그 이야기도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더 이상 발전을 못하고 정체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럼 이 단지를 가격을 한 번 더 끌어올려줄 수 있는 호재는 뭐냐면 서부선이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서부선이 들어오게 되면 이 현대 아이, 현대 아이파크 쪽이 바로 역세권으로 바뀌어요. 지금 가좌역까지 거리가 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서부역이 들어오게 되면은 서, 그 서부 경전철이 들어오게 되면 여기 한, 뭐 한 오 분 거리도 안 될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첫 번째는 착공 때 가격이 한번 조금 더 올라갈 거고, 두 번 가장 가격이 많이 올라갈 때는 개통을 해서 실제 올라가 이용을 할 때 워낙 편리, 편리해지니까 그때 가격이 조금 많이 상승을 하겠죠.
예.
그래서 처분을 하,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재울 뉴타운과 비교가 되면서 가격 격차가 더 나겠지만은 그래도 추가적인 호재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지금 파는 것보다는 이 호재를 내가 한 번이라도 이용을 하고 파는 시기가 낫다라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팔, 파는 시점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양과 현대를. 그래서 어, 제가 바라는 거는 김포 거를 분양권으로 팔 수 있으면 팔고 현대를 조금 더 갖고 있다가 그때 현대 호재 작용할 때 팔아서 그걸 합해서 다른 데로 옮기시는 게 좀 좋아 보여요.
예, 예. 예.
아시겠죠?
아, 그래요? 예.